예, 오늘은 2023년 10월 8일 일요일입니다. 지난주 낙동강 종주를 끝내고 회복 훈련 중입니다. 예, 저는 저희 아파트를 출발하여 동생말을 거쳐서 큰고개 쉼터를 거쳐 목적지 오륙도 해맞이 공원까지 13km 정도를 가볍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비교적 부산 남구는 도로가 잘 되어져 있는 편입니다. 예, 여기서부터 이기대 라이딩 코스로 오늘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우회전을 하셔도 되고요, 좌회전을 하셔도 되는데 오늘 저는 동생말 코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오르막 uphill 코스입니다. 한 7도, 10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거리는 비교적 짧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이 겁먹지 말고 쉽게 쉽게 라이딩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겁먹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예, 비가 한 방울씩 내리고 있네요. 예, 좋습니다.
예, 오늘 오즈모라고 하는 액션 카메라를 구입하여 시범 테스트 촬영 중에 있습니다. 예, 지금 라이딩 코스 중에서 첫 번째 uphill, 예, 비교적 짧은 코스입니다. 한 50m에서 100m 정도 안 되겠나 싶은데, 예, 오르막은 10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여러분 자랑하는 광안리가 내려다 보이고 광안대교가 내려다 보이는, 예, 동생말입니다. 동생말. 예, 등산객들이 비교적 많이 와 있네요. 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생말 코스 계속 오르막입니다. 계속 오르막 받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계속 uphill 코스입니다. 예, 지난주 1380리 낙동강 종주를 무사히 또 성공적으로 잘 끝내고, 예, 오늘은 회복 훈련 중입니다. 예, 다음 주에는 드디어 충청도로 진입을 합니다. 이하령 고개를 넘어서 수안보를 거쳐 충주 탄금대까지 갈 예정에 있습니다. 107km 정도 탈 예정에 있습니다. 상주 상풍교에서 출발하여 이하령 고개를 넘어 수안보를 거쳐 탄금대 충주에 있습니다. 네, 거기까지 갈 예정입니다. 자, MTB 진정한 맛이죠. 비포장도로, 예, 좋습니다. 슬립 현상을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예, 그냥 논스톱으로 지나가시면 됩니다. 먹을 거 없습니다. 예, 그대로, 그대로, 예, 그대로 좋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좋습니다. 핸드폰으로는 감히 찍어낼 수 없는 아름다운 동영상을 액션 캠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즈모. 예. 예. 과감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예. 회복 훈련 잘 좀 합시다. 예. 비가 오는지 우산을 받치는 분들이 좀 있네요. 예, 오늘은 2023년 10월 8일 일요일입니다. 우리 독수리 오행제들은 하루 종일 뭘 하고 있을까요? 모르긴 해도 개인적인 훈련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이기대 성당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기대 성당 한번 보실까요? 이기대 성당. 이게 또 돌려야 되네요. 이런 문제가 좀 있네요. 이기대 성당. 예, 여기는 이기대 상거리 공영주차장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관리사무소 올라가는 입구. 조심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1차 관문인 uphill 코스, 이기대 uphill 코스입니다. 예, 한 12도 정도 된다 그럽니다. 예, 좋습니다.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짝 엉덩이를 안장 코 쪽으로 붙이고 허리는 동그랗게 말아서 상체를 핸들바에 밀착하듯이 누르고, 예, 계속 RPM을 동일하게 해서 밟아 올라가면, 예, uphill 코스, 예, 잘 올라갈 수 있습니다.
보통 초보자들이 하는 uphill 코스에서 큰 실수 중에 하나가 겁을 먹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호평수가 커지고 호흡이 가빠지면서 RPM을 불필요하게 자기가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의 범위를 넘어서 페달을 밟는다는 게 있죠. 예, 올라갑니다. 경기대 uphill 코스 차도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오르막을 자전거를 타고 올라가니까 도대체 기아가 몇 단이냐고 물어보는데, 예, 기어는 요즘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어느덧 다 와갑니다. 어느덧 다 와갑니다. 우리 이옥철 선수도 이 코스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어디 가실라 그럽니까? 가르치죠. 어디 가실라 그럽니까?
해변가로 해갖고 산책 좀 하려고요.
해변가에. 아, 여기서 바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제일 처음 만나는 왼쪽에
예.
화장실이 있거든요. 예, 그 옆으로 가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경치는 여기가 더 좋습니다.
정신 여기가 더 좋아요.
여기가 끄트머리 가면 백연사라는 절이 있는데 광안대교 그 다음에 해운대 다 보입니다.
아, 그럼 여기로 가는 게 더 나아요? 아.
바다를 바로 보시려면 밑에 가시면 되고, 이건 바다 위에서 보시는 경치. 예. 예, 관광객들이 주말 되니까 많이 오네요. 예, 다시 다운힐입니다. 다운힐. 여기는 시속 43까지 나오는 곳입니다. 다운힐. 예, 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겁먹을 거 없습니다. 아, 차도 많이 옵니다. 예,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이쇼! 예.
바람 소리가 생생납니다. 예, 좋습니다. 예, 다운힐이 끝난 지점에서 다시 uphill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큰 고개 쉼터까지는 계속 uphill입니다. 예, 이기대 코스가 아주 재미있는 코스입니다. 낭만이 있고 여유가 있고, 그리고 차량의 통행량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봄철 되면 또 첫 봄을 반기는 동백꽃이 2월달에 아주 아름답게 핍니다. 이기대 코스 올라가고 있습니다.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고, 예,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는 가을입니다. 예, 라이딩하기에 딱 좋은 날입니다. 또 딱 좋은 날씨입니다. 예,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낙엽이 우수수 떨어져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예, 가급적 도로, 특히나 차가 다니고 있는 공도상에 라이딩 할 때는 가급적이면 무척 바짝 붙어서 가는 설기와 매너가 필요합니다. 차에 받치면 치마 아프죠? 예, 조심해서 황색 실선에서 1m 이상 벗어나면 안 될 것으로 봐집니다. 예, 저는 지금 황색 실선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예, 이기대 라이딩입니다. 차량을 조심해서 서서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10월 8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집에서 비교적 가까운 이기대 5, 6도까지 라이딩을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없습니다. 예, 계속 오르막입니다. 오르막. 예, 겁먹을 필요 없이, 예, 동일한 RPM으로 기어비를 가지고 올라가시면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서 무난하게 정상에 도달해 있는 본인의 모습에 깜짝 놀랄 겁니다. 예, 호흡 조절 잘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호흡량이 중요하죠. 예, 좋습니다. 예, 계속 오르막입니다. 오르막, 오르막, 예, 밟아가고 있습니다. 아, 덥습니다. 날씨가. 집에서 추워서 방풍 바람막이를 입고 왔더니만 아주 덥습니다. 바람막이가 불필요하게 자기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게 되면 바람의 저항을 많이 받아서 라이딩 하는데 속도감을 많이 줄이게 되고 불필요한 소리도 발생이 되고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이딩 복장은 어쨌든 fit and fit입니다. 몸에 딱 맞게 그렇게 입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브랜드에 따라서 조금씩 치수 차이가 있습니다. 물 넘어온 외국산 브랜드는 아무래도 토쟁이들이 덩치가 크다 보니까 좀 치수가 같은 엑스라지 또는 2X large 또는 라지, 예, 국내 브랜드보다는 치수가 약간 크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작은 사람이 큰 옷을 입게 되면 우장방우라 그러죠. 예, 몸에 맞지 않는 아버지 빤스 입은 것처럼 헐렁하게 자전거 타기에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딱 몸에 맞는 옷을 골라서 잘 입는 게 좋고, 옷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차이가 많이 납니다. 2만원짜리 중국산 이런 거 입으면 큰일 납니다. 예, 일단은 나염이 잘 안 돼 있고, 예, 오르막 올라가면서 계속 말하는 게 숨이 가쁘네요. 나염이 잘 안 돼 있고, 두 번째는 통기성이 좋지 않고, 세 번째는 땀이 잘 배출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5시간, 6시간, 많게는 10시간, 더 많게는 20시간씩 이렇게 라이딩을 하게 되면 반드시 피부 트러블이 발생이 돼서, 예, 피부과 질환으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옷은 딴 돈은 좀 아끼시고 옷에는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최적의 컨디션을 가지고 라이딩을 즐길 수 있게끔 조건을 충족시켜 줘야만이 몸이 해피합니다. 예, 몸은 신체 발부는 수지 부모라고 부모로부터 받은 것인데 잘 관리를 해야 되겠죠. 예, 2만원짜리 중국산 옷 입고 고생하지 마시고 최소한 NSR 정도는 입어줘야 되고, 그 정도만 입어주면 평작은 합니다. 뭐 옷으로 인해서 복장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만한 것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독수리 오행제 친구들한테는 이번에 라파, 예, 최고급 브랜드죠. 라파 바람막이로 이하령 등단 기념으로, 예, 전부 다 하나씩 선물해 드리고 함께 이 가을을 멋지게 만끽해 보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아직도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끝도 한도 없습니다. 예, 이런 길을 매일같이, 예, 오르다 보면 어느새 호흡도 좋아지고 몸도 좋아지고 하는 것을 몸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이옥철 선수도 처음에는 힘들어 했는데 지금은 3단 기어비로 가지고도 이 꼭대기까지 올라옵니다. 예, 대단한 친구죠. 예, 급속한 하급 신장이 일어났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근원적으로 부모로부터 좀 몸을 받아서 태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암만 노력을 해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친구는 몇 개월 타고도 날아다닙니다. 예, 자전거 좋은 운동입니다. 함께 오랫동안 10년이고 20년이고 100년이고 200년이고 즐길 수 있게끔 서로 건강관리 잘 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제2주차장 같습니다. 제2주차장. 예, 요것보다 좀 더 큰 주차장이 위에 있습니다. 제2주차장. 예, 제2주차장에서 제3주차장까지 거리가 좀 됩니다. 예, 그래도 저희가 계속 이 오르막을 올라가야만 될 것 같습니다. 경사도는 지금은 한 8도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8도. 예, 초입부는 12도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예, 좋습니다. 이 가을에 이렇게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것만 하더라도 굉장히 행복한 거죠. 일단은 몸이 허락해야 됩니다. 체력이 받치지 않으면 아무리 자전거를 타고 싶고 즐거운 라이딩, 일명 절랍니다. 즐기고 싶어도 허용되지 않을 겁니다. 둘째는 시간이 허용되어야 됩니다. 예, 아무리 몸이 준비되어 있고 다 되어 있다 하더라도 시간이 없으면 또 안 되겠죠. 그래서 본인을 위해서 이제는 2시간, 3시간, 많게는 10시간, 더 많게는 24시간, 더 많게는 일주일도, 예, 본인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시간적 안배가 이제는 필요합니다. 60년 평생을 써먹었으니까 이제 본인을 위해서, 본인 몸을 위해서 시간을 기꺼이 내어줘야 되고 그 곁을 허용해 줘야 됩니다 생각합니다. 셋째는 돈이 좀 있어야 됩니다. 일단 자전거는 그렇게 많은 돈은 들어가지 않습니다만 진입하는 데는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좀 괜찮은 자전거를 타려 그러면 일단은 몇백만 원이 듭니다. 또 많게는 몇천이 들 수도 있습니다. 헬멧도 좋은 걸 샀어야 되고, 예, 좋은 자전거도 기본적으로는 평작을 할 수 있게끔 타줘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몸에 이상이 없겠죠.
예, 그런 세 가지 조건 속에서 또 네 가지를 굳이 꼽는다면 좋은 벗이 있으면 더 좋겠죠. 함께 나이 들어가면 그 기쁨은 배가가 됩니다. 그리고 리스크는 절반으로 줄어들 겁니다. 예, 저는 큰 고개 쉼터 한 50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큰 고개 쉼터, 예, 올라갈 수 있도록 하고, 예, 마지막에는 댄싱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추! 댄싱은 좌우로 자전거를 흔들면서 핸들바를 당기고 무릎을 반대쪽으로 밟아주면, 예, 잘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체중은, 예, 앞바퀴 쪽으로 쏠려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 큰 고개 쉼터입니다. 큰 고개 쉼터. 예, 이 길에 도로에서는 가장 높은 곳입니다. 큰 고개 쉼터. 저는 큰 고개 쉼터를 거쳐서 오륙도 SK 아파트를 거쳐 오륙도 해맞이공까지 갈 겁니다. 예, 이곳은 큰 고개 쉼터입니다. 큰 고개 쉼터, 오륙도 큰 고개 쉼터. 공도에서는 가장 높은 곳입니다.